3월 22일 화요일 사순절 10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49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를 함께 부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니.
못 박힌 손발 보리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가이사랴 빌립보는 헤롯 대왕의 아들 중에 하나인 분봉왕 빌립이 세운 도시입니다. 황제 카이사를 위해서 자신이 건설한 도시라는 뜻에서 분봉왕 빌립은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도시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가이사랴 빌립보에 들리셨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긴장감이 점점 높아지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비장한 각오가 남다른 시점이었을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공생애가 끝나는 즈음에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두고 뭐라고 하는지 궁금해 하셨던 것입니다. 이에 제자들이 내놓은 답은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등 여러 가지였습니다. 자신에 대해 여러 가지 평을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기서 너희로 묻는 질문이 중요합니다. 너희란 신앙생활이 복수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나 혼자 믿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혼자 성경 보고 말씀을 묵상한다고 해서 올바른 신앙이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이 모여서 말씀을 읽고 설교도 듣고 함께 기도하고 또 협력해서 봉사해야만 진정한 신앙심이 자라난다는 뜻입니다. 날 누구라고 하느냐는 이 질문에는 신앙은 고백되어야 하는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고백하기 위해서는 믿는 바, 깨달은 바의 체험을 잘 정리하고 조리 있게 설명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주는 것을 떠받아 먹는 수동적인 신앙이 아니라 배운 바를 나름대로 정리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내용처럼 우리는 믿는 바를 잘 정리해서 주님이 내 삶에 어떤 의미인지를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고 올바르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어 천지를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보낸 아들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이 지혜의 출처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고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천국 열쇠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20절에서 자신이 누군지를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셨지만 평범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러 오셨고 자신의 몸을 세상을 위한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 자신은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아직 제대로 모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를 본격적으로 알려야 될 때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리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입단속을 시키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을 묵상하시면서 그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나에게 무슨 존재인지를 진지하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바른 고백을 해야지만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올바른 고백을 기뻐하실 주님은 다름 아닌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그분이심을 잊지 않는 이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너희는 날 누구라고 하느냐 말씀하신 주님 앞에 저희들 서 있습니다. 서울장신대학교 믿음의 식구들 모두 베드로처럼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올바르게 고백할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